이 땅에선 아무것도 자라지 않습니다. 마다가스카르 남부의 모래 들판. 아이들은 허기 속에서 웃음을 잃었고 어른들은 내일의 밥 대신 어제의 실패만 곱씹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마을에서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말라붙은 땅에서 하얀 이삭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고 처음으로 아이들의 밥그릇에 뜨거운 희망 한 숟갈이 담겼죠. 변화의 시작은 바다 건너 한국에서 날아온 한 줌의 씨앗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기적의 논이라 불리게 된 붉은 땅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잠시만요. 일 초만 투자해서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넬라 라조마노입니다. 마다가스카르 남부 붉은 모래 언덕에 둘러싸인 암보아사리라는 마을에서 태어났고 스무 살에 안타나나리보로 유학을 떠나 교사 자격을 취득한 뒤 도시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살아왔습니다. 한때 저는 칠판 앞에 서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곤 했죠. 세상을 바꾸는 건 지식이 아니라 이해와 책임입니다. 하지만 몇 해 전 정부의 지방교육 예산 삭감으로 학교가 폐교되었고 저는 더 이상 교단에 설 수 없게 되었습니다. 분필 대신 손에 쥔 건 곡괭이였고 책 대신 마주한 건 금이 간 물동이와 무너진 흙담이었습니다. 교단을 떠나 처음 마주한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이제 더는 누구도 가르치지 않는 나는 과연 누구일까? 그 질문 앞에서 저는 오래도록 흔들렸습니다. 꿈을 이야기하던 입은 닫혔고 나를 바라보던 아이들의 눈빛은 하나둘 고개를 돌렸으며 저는 그렇게 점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땐 미처 몰랐습니다. 진짜 가르침은 교실이 아닌 삶 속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요. 제가 돌아온 암보아사리 지역은 마다가스카르 남부에서도 가장 가물고 외면받는 땅입니다. 한 해 강수량은 이백 밀리미터도 채 되지 않고 그나마 오는 비도 염기질 섞인 얕은 비라 작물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물이 귀한 만큼 희망도 귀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대대로 고구마, 타피오카, 선인장 열매 같은 가뭄에 버티는 식물들로 생계를 이어왔습니다. 문제는 그것조차 해마다 줄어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땅은 점점 더 뜨거워졌고 씨앗을 뿌려도 싹이 트지 않았으며 겨우 자란 작물도 염분 중독으로 썩어버리기 일쑤였습니다. 주민 열의 아홉은 농부이지만 그 누구도 내년 농사라는 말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불안했고 아이들은 배고팠습니다. 하루에 한 끼, 그것도 고작 고구마 몇 조각 아니면 소금물에 불린 선인장 껍질이 저녁을 대신했지요. 영양실조와 빈혈탈수증은 여기서 가장 흔한 병명이었고 어떤 아이는 기침을 하다 숨이 멎기도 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은 말합니다. 요즘 애들은 배고파하는 소리도 못 낸다. 울 힘도 없으니까. 정부의 손길은 멀고 외부 구호 단체는 몇 년 전 대형 태풍 이후로 발길을 끊었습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속으로 자꾸 묻곤 했습니다. 교사였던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런데 정말 무서운 건요. 이곳에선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믿게 된다는 거였습니다. 저는 그저 아이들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무력감의 늪에 빠져있던 어느 날 저는 바람결에 들려온 낯선 나라의 이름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한국이란 나라였습니다. 그날도 마을 광장에선 아이들 울음소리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해가 한참 기울었는데도 딸 타우리는 돌아오지 않았고 저는 나무 그늘에 앉아 마음이 바싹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겨우 돌아온 아이는 지쳐 보였고 손에 들려있던 건 벌레 먹은 타피오카 뿌리 반쪽뿐이었습니다. 엄마, 이거라도 가져오려면 옆 마을까지 가야 했어요. 타우리의 말에 저는 웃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아이는 열에 들떠 식은땀을 흘리며 누웠고 마을 약초꾼이 와서 고개를 젓고 돌아간 뒤에야 저는 아이의 팔이 축 늘어진 걸 느꼈습니다. 탈수였습니다. 하루 종일 제대로 마신 건 바가지에 남아있던 고인물 한 모금뿐이었으니까요. 제 손 안에 있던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약도 돈도 기도할 힘조차도. 제가 교사였던 시절 아이들에게 희망이란 말을 얼마나 자주 했는지 떠올랐고 이젠 그 말이 얼마나 허망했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며칠 뒤 마을 회관벽에 낯선 포스터 한 장이 붙어 있었습니다. 누가 붙였는지 알 수 없었지만 인쇄된 색감이 눈에 띄게 선명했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지나쳤지만 저는 그 포스터 앞에서 멈춰섰습니다. 큼지막한 글씨로 K 라이스벨트 프로젝트라고 쓰여 있었고 아래쪽엔 말라가시어와 프랑스어가 함께 적혀 있었습니다. 그 안에 적힌 단어들이 이상하게 가슴에 박혔습니다. 코이카 기술 이전 물 부족 지역 우선 지원 시범 마을 모집. 누구도 내용을 제대로 읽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외국놈들 또 장난하겠지라는 눈빛들 속에서 저는 그 단어들을 계속 되뇌었습니다. 제 마음속 어디선가 낡은 책갈피가 넘어가듯 교사 시절에 제 자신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달라진 건 없었지만 어쩐지 마음 한구석이 저릿하게 일렁였습니다. 사라진 줄만 알았던 희망이라는 말이 아주 작은 숨결로 돌아온 느낌이었으니까요. 그로부터 이 주일쯤 지났을 무렵 정부 관계자라는 마르코 라마아치라는 남성이 마을을 찾아왔습니다. 낡은 봉고차에서 내린 그는 공식 신분증을 내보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코이카에서 지원하는 시범 마을을 찾고 있습니다. 조건은 하나, 글을 읽고 외부와 협의할 수 있는 주민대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 말에 회관 안이 잠시 술렁였지만 곧 정적이 흘렀습니다. 대부분은 서로 눈치만 보며 고개를 돌렸고 몇몇 남성들은 조용히 헛기침만 반복했습니다. 그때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아넬라가 읽을 줄 알잖아. 옛날에 선생이었으니까.
그렇게 저는 회의 테이블 한복판에 앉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회관을 나오는 제 등 뒤로 누군가가 중얼거렸습니다. 어차피 망할 거 그냥 여자 하나 내세우면 되지. 모욕인지 기회인지 모를 그 자리에 제가 앉아야 하는 이유를 찾느라 며칠을 뒤척였습니다. 어머니는 말렸고 아버지는 조용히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남자들이 못하는 일 내가 해보거라. 실패해도 좋아. 끝까지 해보는 사람이 필요하다. 저는 그 말이 마치 오래전 학생이 써놓았던 시 구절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보지 않은 자는 세상에게 아무 말도 할 수 없다. 저는 마지막 날 신청서에 이름 쓰고 도장을 받아냈어요. 딸인 타우리가 여전히 회복 중이었기에 걱정이 되었지만 저는 더 이상 뒷걸음칠 수 없었습니다. 누구도 저를 믿지 않았고 저 자신조차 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단 하나 분명했던 건 이것이 지금 제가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도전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마르코는 한 달 뒤 약속대로 두 명의 한국인 재훈, 효진과 함께 왔습니다. 재훈은 농업 기계 전문가로 다양한 농기구와 수동 관개 도구를 설명했고, 효진은 농업대 교수로서 벼 재배 이론과 토양관리법을 현지 상황에 맞게 소개했습니다. 회관 마당에서 주민들과 함께 쌀 재배에 필요한 농사 방식과 절차, 즉 어떤 작물을 언제 어떤 방식으로 심고 가꿔야 하는지에 대한 기초적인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집 근처의 마른 논을 정비하며 모종 심기 작업을 시작했고, 낮에는 농기구 조작법을 재훈에게 배우고 밤에는 효진의 조언을 따라 일지를 쓰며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여전히 의심이 많았습니다. 여긴 원래 쌀이 안 되는 땅이야 라며 피식 웃는 사람도 있었고, 타피오카와 고구마에 익숙한 마을 어르신들은 논에 물을 대는 방식 자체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마르코와 재훈, 효진은 땡볕 속에서도 매일같이 현장을 지켰고, 저 역시 포기하지 않고 논 한 귀퉁이에 손수 만든 안내판을 세우며 작은 희망을 걸었습니다. 수년간 농사가 실패하던 땅에서 시작한 새로운 시도는 그렇게 불신과 무관심 속에 첫 발을 뗐습니다. 하지만 농사는 예상처럼 쉽게 풀리지 않았습니다. 초기에는 싹이 잘 자라는 듯했지만 마다가스카르 남부의 대표적인 변수인 돌풍과 강한 일사량, 그리고 예고 없이 변덕스러운 국지성 가뭄이 닥치자 벼는 급속도로 시들기 시작했습니다. 진딧물과 해충까지 퍼지며 벼잎은 누렇게 변했고 주민들은 그러게 괜히 해보자니까 그렇지라며 혀를 찼습니다. 재훈과 효진은 농약 살포와 급수 조절을 시도했지만 척박한 토양은 물을 머금지 못했고 쌀은 타피오카처럼 강한 작물이 아니었기에 연이어 쓰러졌습니다. 마을 어르신은 저를 따로 불러 괜히 사람들 헛수고하게 하지 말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 말이 마음에 박혀 잠을 설쳤고 논 앞에서 울다시피 삽을 쥐었던 날도 있었습니다. 실패는 명백했지만 그들은 매일 논 상태를 점검하며 다시 실험할 방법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들 옆에서 삽자루를 다시 들었고 기초부터 다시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마을 아이들이 제게 다가와 왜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라고 물어왔습니다. 저는 그 물음에 답하기 위해서라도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효진은 문제의 원인을 단계적으로 분석했고 재우는 현장의 토양과 수로 상태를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한국인은 포기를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실패를 거듭하면서도 매번 원인을 추적했고 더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해 끝없이 실험하고 조율하며 꼭 성공하겠다는 태도로 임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저도 모르게 마음이 움직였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도와주러 온 사람들이라 생각했지만 어느새 저보다 더 간절히 이 땅을 이해하려 애쓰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저 역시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본인들이 사는 곳도 아닌 낯선 땅에 희망을 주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대단해 보였습니다. 마다가스카르 남부의 토양은 보수력이 떨어지고 미생물 활동이 부족해 비료 효과가 낮으며 강수량은 불규칙하고 증발은 빠르다는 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특히 벼는 싹이 날 때보다 뿌리를 깊게 내릴 때가 더 중요하다는 판단하에 한국에서 사용되던 관개 방식 대신 현지형 점적관수 기술을 변형 적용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저와 기술자들은 직접 저수조를 만들고 물길을 재설계했으며 주민 설명회에서는 수질 물길 관리 물주기 매뉴얼까지 설명했습니다. 저는 낮에는 공사 현장을 돌고 밤에는 마을 청년들과 함께 습도와 수위 측정법을 익혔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여전히 고개를 저었지만 소수의 젊은 농부들이 참여 의사를 밝혔고 우리는 두 번째 시도에 들어갔습니다. 이때부터 마을 분위기가 아주 조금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두 번째 시도에서는 한국에서 가져온 이즈리즈 계열의 벼가 중심이었어요. 나중에 들은 이야기지만 이 품종은 예전에 한국에서 만든 통일벼를 바탕으로 아프리카 환경에 맞게 새로 개량한 거라고 하더군요. 이 품종은 토양 영양분이 부족한 땅에서도 뿌리를 빠르게 내리고 일교차에 강하며 병충해에도 상대적으로 잘 견디는 특성이 있었죠. 매일 새벽 저는 논에 나가 수온과 습도를 측정했고 실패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기록은 필수였고 우리는 물양 십이 횟수, 병해충 발생 시기까지 세세히 분석했습니다. 논 옆 작은 텐트를 작업실처럼 쓰며 수십 장의 도표를 벽에 붙이고 매일 회의를 했습니다. 처음엔 저 혼자였던 논에 어느새 청년 둘, 아이 셋이 따라 나왔고 농기구도 돌려 쓰기 시작했습니다. 벼가 천천히 몸집을 키워가자 마을 사람들의 눈빛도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진짜 되는 건가?
그렇게 의심은 호기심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세 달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마을 외과학 시범논에서 첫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기존엔 상상도 못하던 속도였죠. 그날 누런 벼이삭을 베는 제 손이 조금 떨렸습니다. 수확량은 많지 않았지만 낟알은 충실했고 볶은 뒤 퍼지는 향은 고구마나 타피오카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낯선 풍미였습니다. 주민들은 조심스럽게 작은 솥에 밥을 지어 나눠 먹었고 아이들은 처음 먹어보는 하얀 밥에 연신 신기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마을에서는 그 땅을 사람들은 희망의 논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코이카팀은 이 사례를 기반으로 관계 시설 확대를 제안했고 마르코는 인근 마을로 기술과 품종을 확산시키기 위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여전히 논 앞에 서서 바람을 읽고 흙을 어루만지며 다음을 준비합니다. 이제 마을 사람들은 고개를 젓지 않았습니다. 한국에 대한 인식은 단순한 지원국이 아닌 믿을 수 있는 동반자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이듬해 봄 저는 마을 청년들과 함께 논을 정비하며 새로운 모종을 심었고 이제는 물을 어떻게 대고 언제 김을 매야 하는지 스스로 판단해 움직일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해 마을 전체가 술렁였습니다. 이전과는 달리 두 번째로 수확한 벼의 낟알이 훨씬 단단하고 윤기가 돌았고 수확량도 세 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예전에는 일 톤도 못 걷던 논에서 삼 톤이 넘는 쌀이 나왔고 마을 사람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쌀을 손바닥에 펼쳐놓고 몇 번이고 들여다보았습니다. 저는 벼를 한 줌 쥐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이게 진짜 되는구나. 그날 마을 회관에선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쌀밥으로 밥상을 차렸습니다. 아이들은 반찬도 없이 하얀 밥만 먹으면서도 까르르 웃었고 어르신들은 이렇게 고슬고슬한 밥은 처음이야 라며 숟가락을 내려놓지 못하셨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벼를 기적의 벼, 코리아 벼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뒤 정부에서 나온 사람이 다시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벼를 한참 들여다보던 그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정말 마다가스카르에서 나온 쌀이 맞습니까? 저는 망설임 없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구보다 기뻐한 건 사실 저였습니다. 다시는 교단에 설 수 없다고 생각했던 제가 이젠 새로운 배움과 희망을 퍼뜨리는 또 다른 교실의 중심에 있었으니까요. 이후 마을은 빠르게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고구마나 타피오카를 재배하던 땅이 하나 둘 논으로 바뀌었고 인근 마을에서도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코이카는 마을 전체를 대상으로 농업기술 교실을 열었고 효진은 마을 청년들을 대상으로 농업 리더십 프로그램도 운영했습니다. 재우는 폐차 직전이던 중고 트럭을 고쳐 벼 운반용 차량으로 개조했고 마을 청년 둘을 직접 운전 교육까지 시켰습니다. 하지만 재훈과 효진은 언젠가 떠나야 했습니다. 한국인들은 머무는 대신 떠난 뒤에도 자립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재훈은 트랙터 양수기, 탈곡기 등의 조작 매뉴얼과 고장 시 조치법을 마을 말로 번역해 그림과 함께 정리해두었고, 효진은 벼 품종별 병해충 대응법과 논 수위 조절 방법을 일지 형태로 남겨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우리가 떠나도 여러분은 계속 해나갈 수 있어야 해요 라며 마지막까지 아이들에게 말하듯이 하나하나 반복해 설명했습니다. 저 역시 그때부터는 마을 주민들과 매일같이 논에 나가 손에 흙을 묻히며 기술을 익혔고, 마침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온전한 우리의 방식으로 첫 벼농사를 성공시켰습니다. 매년 한 차례 코이카에서 기술 점검단이 들러 상황을 점검하고 있지만 이제 우리는 그들을 기다리기보다 먼저 준비하고 제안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벼와 기계를 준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가장 절망적인 땅에 가장 현실적인 방법으로 우리와 함께 땀 흘리며 일어설 수 있게 해준 유일한 나라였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칠판과 책상이 없어도 저는 누군가에게 배움을 전하는 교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을 광장 한쪽 허물어졌던 창고는 지금 작은 논학교가 되었습니다. 농번기에는 수로 조절법을, 우기 전에는 병해충 대응법을, 수확기 전에는 기계 점검법을 마을 사람들이 함께 나누며 서로에게 스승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분필 대신 곡괭이를 들고 교단 대신 논두렁에 서서 다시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법을 배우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효진이 남기고 간 일지에는 이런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농사는 결국 기다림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그 문장을 따라 저도 매일 기다립니다. 싹이 나는 시간 논을 바라보는 사람들의 표정, 그리고 아이들이 쌀밥을 처음 먹던 그날의 눈빛. 한국에서 온 사람들이 떠난 자리에 남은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절망 속에서도 끝까지 함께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한국과 마다가스카르 농업장관은 K-라이스 벨트의 일환으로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 협약을 통해 이 마을에는 종자복합 생산단지와 저장처리 시설이 들어섰고 재훈과 효진 같은 전문가들이 파견되어 농기계와 기술을 전수해 주었지요. 이것은 단순한 원조가 아니라 스스로 설 수 있도록 돕는 진짜 연대였습니다. 한국이 아프리카의 벼 식량 자립을 위해 이렇게 오랜 시간 묵묵히 헌신해왔다는 사실을 알게 된 지금은 저 역시 그 이름이 왜 전 세계에서 존경받는지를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은 저희 모두에게 자랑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뵙겠습니다. 감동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